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2021년 4월 9일 계좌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저께 코인 시장에 아주 큰 조정이 있었습니다. 비트코인은 10% 이상, 알트코인은 40% 이상 하락하는 큰 조정이 있었습니다. 당시 제 계좌 수익률이 한 40% 정도였는데 음전하는 모습까지 봤었습니다. 당시 커뮤니티 댓글과 이제 주변 지인들 얘기만 들어도 많이들 불안해 하시더라고요. 근데 제 생각에는 비트코인 차트를 봤을 때, 이 월봉으로 봤을 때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일곱 달 연속 상승하는 추세입니다. 일봉을 보더라도 전고점을 뚫고 내려가는 큰 하락이 없어요. 이런 하락은 계속 있어 왔지만 이 전고점을 뚫고 아주 크게 하락하는 모습은 아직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. 따라서 저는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, 건강한 조정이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이 논리에 따라서 하락장에서도 전혀 매도를 하지 않고 모든 종목을 홀드하였는데요. 그럼 제 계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큰 하락 이후에 빠르게 회복하고 있는 모습이네요. 지금 비트코인 장에 들어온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100%가 넘는 종목이 이제 하나 둘씩 생겨나고 있습니다. 저는 저번 영상에서 말했듯이 1200만 원을 추가로 투자하였습니다. 그래서 총 매수 금액이 5850만 원이고요. 매수 종목은 아래 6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 6개에 각 200만 원씩 투자했습니다. 크립토닷컴 체인, 12쉽스, 솔브케어, 파워레저, 스트라티스, 비트코인 캐시, ABC 이렇게 6개의 종목에 200만 원씩 투자했고요. 이제 앞으로의 추가 매수 계획은 없습니다. 적당한 시기에 원금 5850만 원, 한 6천만 원 정도를 회수하고 남은 금액을 홀드하면서 수익을 내려고 하는 게 저희 전략입니다. 네, 그럼 이제 미국 주식 계좌 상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국 주식 계좌는 크게 변한 건 없고요. 그냥 매수 매도 전혀 하지 않았고 그냥 홀드만 하고 있습니다. 수익률은 저번 영상에 비해 한 1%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. 네, 모두 하락장에서 버티느라 고생 많으셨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